오, 맞췄어, 안 돼. 오! <laughs> 야, 또 맞췄어! 됐다.
왜 그래?
갑자기 카고 머리 밟을 뻔했어. 오, 형.
아,
아유, 다행이다.
와. 됐어.
자기장은 왜 저러죠?
얘도 빡치겠지?
아, 오, 뭐야! <laughs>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 하나 기절.
어디 위에?
어, 하나 기절.
뒤에, 너 뒤에 보고 있지? 어디 쪽이야?
230, 230, 230. Kill, kill.
AK를 들어.
스나투 하이라이트 나오는 거냐? 가자.
오!
여기 가다 말하다 가다 말다.
뒤에 집 들어갔다, 집 들어갔다, 집 들어갔다.
오졌다.
달려, 달려. 달려, 달려, 달려. 들어갔어, 들어갔어.
피하고.
오케이, 오케이. 차 있냐? 창선아 너네? 뭐야, 창선이 권총으로 다 뚫어줬는데.
오케이. 나와, 새끼들아.
아, 내가 배강나는 거
차 있어?
차 있대, 차 있대, 차 있대.
예, 새끼들아.
램보리가 차 있어.
빨리 째껴, 째껴, 째껴.
가자.
아, 야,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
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.
일라. 자기장 어떻게?
오, 한 대!
이맞지?
오!
여기서.
형아, 쭉, 쭉.
오, 나이스.
응? 아, 보자.
가별 쓰고 있어.
어이, 씨발, 총알이 없어.
가자, 가자, 가자.
조심해. 앞에 빨간 집 조심해.
여기, 맞아, 아, 맞아. 여기 사람 있었지.
빨간 집 조심해.
13발 너무 힘든데.
어?
어, 저 안에 사람 있다.
어디, 어디, 어디. 창선이지?
뭐야, 뭐야, 뭐야. 얘 왜 있어?
내가 왔어. 어, 저기 확인, 확인, 확인.
어.
오, 뭐야?
아, 씨, 가.
나이스.
어, 하나 더 있었네.
상선형, 내가 간다. 아, 개 아파. 나 무릎이 부서져서. 오, 잠깐만. 또.
어, 저기 돌에 있다, 저기 돌에.
하루루, 아이, 씨발, 잘못 던졌다!
다가리 괜찮아.
아, 진짜 병신!
야, 병신아.
살려줘! <laughs>
<laughs> 아, 쟤네 우리 족밥으로 보겠다, 진짜로.
자, 이게 뭐야.
하나 붙는다.
그냥.